할 수 있는 게 없구나 그랬더니 맞아요, 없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점점점 저도 작년보다 올해 내가 더 할 수 없는, 그래서 또 하나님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 그리고 감사해요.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은혜가 감사해요. 할렐루야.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데 왜 그러는가? 보이지 않는 영적인 전쟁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악한 원수 마귀가 삼킬 자를 두루 다니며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위험을 그 당하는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어둠의 사단의 그 원수 마귀의 나라에서 살고 있는 우리들이 오늘 이 시간 건강하게 예배자의 자리로 나와 오늘 만난 것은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요 기적인 줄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 오늘 이렇게 예배자의 자리에 나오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예배 자리에 못 나오고 싶은데 눈물을 흘려가며 침상에서 걸음을 못 걷고 병상 가운데 있는 우리 교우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저희 교회는 없지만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볼 때 그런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걸을 수가 없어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가지 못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 한 분은 정말 다리가 불편하신데 막 기어서라도 막 계단을 올라오셔가지고 예배에 나오신, 근데 그 모습도 안쓰럽지만 그렇게까지라도 예배당에 나올 수 있는 것이 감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권사님을 오늘 보면서 저기 계단 현관문 앞에서 한참을 쉬었다가 오신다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감사했어요. 이렇게까지라도 예배자의 자리로 나올 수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이 예배자의 자리를 놓지 않도록 더 건강으로 지켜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요, 이렇게 이 삶의 모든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기적이에요. 그죠? 할렐루야. 박주명 성도님께서도 얼마나 어려운 일들이 많으셨어요. 근데 부처 앞에, 우상 앞에 가 있지 않냐고 주님 앞에 나와 있는 것이 기적이에요. 할렐루야. 좋은 친구를 만나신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김강수 집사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 계신 줄 믿습니다. 그 기적이에요. 누가 저분을 여기다 끌어놓겠어요? 나는 절에 갈 거야, 무당을 의지할 거야 그러면, 그죠? 김강수 집사님 성격이 착하셔가지고 싫어 안 가 그러면 몇 번 얘기하다가 못 끌고 오셨을 거예요. 그게 기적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도 눈이 좀 많이 안 좋은데 그래도 볼 수 있는 게 하나님 그래도 0.7, 0.7, 0. 뭐 그 정도 0.8은 나오더라고요. 안경 쓰면. 근데 이제 노안도 오고 막 그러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어르신. 이 책을 오래 보면요. 갑자기 이게 앞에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 책을 오래 보다 보면 이게 막 설교 준비한다고 그러면. 근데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해요. 감사합니다. 왜냐면 조금 지나면 볼 수 있으니까. 그죠? 감사합니다. 성경을 볼 수 있는 게 감사합니다. 하나님 만든 세상을 볼 수 있는 게 감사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있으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시편 136편의 감사는 이미 행하신 것들에 대한 감사인데 특별히 문제가 뭐냐면은 망각이야, 망각. 잊어버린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신 이에게 감사를 했잖아요. 그죠? 근데 그들은 3일 만에 홍해 바다를 건넌 후에 3일 만에 마라의 쓴물을 만났을 때 불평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우리를 여기서 물도 없는 이 광야에서 우리를 목말라 죽게 하려 하는구나. 도대체 우리를 왜 애굽에서 여기로 인도한 거야? 하면서 불평불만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기적을 일으켜서 쓴물이 단물이 되게 변화를 일으키시잖아요. 우리가 잊어버리는 거예요. 3일 전에 하나님이 홍해바다를 어떻게 건너게 하신 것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여기까지 내가 나아온 인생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축복하신 것을 기억하는 잊어버리지 않는 인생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신명기라는 성경 말씀을 주신 거예요. 신명기의 뜻은 뭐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리멤버, 기억하라. 신명기는 기억하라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기억하는 복된 인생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를 잊어버려요. 우리 감사를 표현하지 못해요. 아무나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악한 영이 제일 싫어하는 단어가 감사합니다. 우리가 환난 가운데, 고난 가운데, 우리가 정말 좋은 것들을 잃어버린 그 시간에 하나님께 감사할 때 나를 붙잡고 있던 내 삶의 어둠에 붙어있는 그 귀신들이 떠나가는 역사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가 안 될 때 억지로 감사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죠? 염려하지 마십시오. 감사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역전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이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제가 이것을 하나님께 아뢰 수 있는 은혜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몸이 조금 아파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 병을 치료해 주실 걸 믿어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는요, 깊은 우리 영혼의 소리예요. 우리 사람들은 걱정하고 고민하고 염려하고 어디 가서 내 염려를 누구의 사람에게 얘기하지만 그때뿐이에요. 내 염려를 들은 사람은 해결해 주지 못해요. 근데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깊은 영혼의 울림이 감사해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아는 깊은 우리 영혼에서부터 올라오는 그 은혜의 소리가 감사라는 사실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보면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할렐루야. 범사에 감사를 하라는 거예요. 좋을 때나 슬플 때나 기쁠 때나 감사할 때나. 그러면 모든 환난이 변하여 어떻게 해요? 하나의 복으로 바뀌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눈물이 변하여 기쁨으로 바뀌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슬픔이 바뀌어서 즐거움으로 바뀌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른 일이 일어나도 거기서 우리는 감사하는 영의 깊은 울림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영혼들 되셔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에 보면 온갖 좋은 은사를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느니라. 할렐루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할렐루야. 온갖 좋은 선물이 우리 감사하는 인생들에게 내려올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귀는 자꾸만 부족한 것을 우리의 마음을 막 흔들어놔요. 너 이거 부족하잖아. 너 이거 안 됐잖아. 너는 부족해. 너는 불완전해. 너의 미래는 희망이 없어. 너 이것을 가져야 완전한데 너 이거 못 가졌기 때문에 너는 불안해. 이게 누구의 소리예요? 마귀의 소리예요. 마귀의 이런 소리가 들릴 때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고 대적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할렐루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할렐루야. 마귀는 자꾸 우리에게 속삭여요. 상처를 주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하고 불신앙을 가져다 주고 불평불만하게 하고 안 좋은 생각들 가져다 줘요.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감사의 조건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경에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왜냐하면 여기 빠진 거예요. <laughs> 해볼게요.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왜냐하면 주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왜냐하면 할렐루야. 왜냐하면 빠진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 그냥 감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불평은 우리가 불평할 때 마귀는 우리에게 불평 가져다 주면서 인간의 욕구에 내 욕구, 내가 지금 원하는 게 있어. 사람마다 다 달라요. 여기서 지금 원하는 게 있어요. 건강을 원하는 분도 계시고 가정의 화목을 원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그죠? 어떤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물질의 복을 바라는 분도 계실 것이고, 사업장이 더 잘 되기를 바라는 분도 계실 것이고, 그 욕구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사탄은 그 욕구에 집중하게 해요. 근데 그 욕구가 안 채워졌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불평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욕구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지금은 아니지만 그것을 채우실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그 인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인자라는 단어를 계속 반복해서 1절부터 26절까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말씀하고 있는데, 인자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헤세드라는 단어예요. 헤세드라는 단어는 뭐냐면은 자비, 사랑, 그런 단어가 이 인자라는 단어 속에 있는 거예요. 헤세드라는 단어 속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사랑. 또 두 번째로는 이 인자, 헤세드라는 단어는요, 하나님의 성실, 하나님 변함없으신 그 모습, 그것이 그 인자라는 단어 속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헤세드, 사랑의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 변함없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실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는 자들에게 신뢰할 만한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신뢰할 만한 분이시고 우리의 문제에 성실하게 변함없이 그 문제를